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으로 둘러싸인 한반도는 그 지리적, 기후적 특성에 따라 삶의 터전을 만들어왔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자연, 문화, 경제를 아우르는 계획도시가 세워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급격한 근대화의 물결로 한반도의 도시는 전통과 서양의 모습이 뒤섞인 채 발전해갔고, 이어진 삼 년간의 한국전쟁은 전 국토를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은 폐허가 된 국토를 재건하기 위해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수립하며 경제발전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자 대도시로 인구가 집중되었고, 급속한 도시화 문제를 해결하고 경제개발을 뒷받침하기 위한 체계적인 도시개발이 필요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도시용지 및 주택 공급을 위한 전담기관을 설립하였으며, 국가의 경제발전에 부합하는 도시개발과 주거 환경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또한 대규모 아파트 단지 건설 등을 추진하며 국가의 경제발전과 국민의 삶의 안정이라는 두 가지 핵심 목표를 차근차근 이루어 나갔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발전은 점차 가속화되었고, 대도시로의 집중이 심화되자 정부는 새로운 도시개발 체계 및 제도를 마련해 나갔습니다. 아파트 사전 분양 제도의 도입으로 주택건설업체는 초기 개발 자본을 조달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로 인해 신도시 건설은 원활히 추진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서울의 신시가지 확장형 도시를 건설하였으며, 서울올림픽 이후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서울의 인구 분산을 위해 서울 외곽에 다섯 개의 신도시를 개발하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연환경을 적극 활용하고 도심과의 연계를 위해 철도, 도로, 상하수도, 전기, 정보통신, 난방 등 간선시설을 설치하여 쾌적하고 편리한 양질의 주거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이천 년 이후 대한민국의 도시개발은 주거, 행정기능 이전, 경제, 산업, 통상 등의 목적에 따라 더욱 다양해졌으며 목적과 기능에 적합한 신도시 건설이 지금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신도시 건설은 국가의 역량이 총집결된 국가 사업으로 대한민국은 오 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완성도 높은 신도시를 건설하여 성공적인 도시개발의 롤모델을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도시는 계속 성장하였고 기존 도시는 성숙되어 감에 따라 도시의 지속가능한 성장 및 대도시의 효율적 관리를 위한 새로운 도시개발 패러다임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신도시 개발은 기후변화, 환경, 에너지, 방범, 방재, 교통 등 범세계적인 도시 관련 문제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고 효율적으로 도시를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요구하고 있으며 노후화가 진행되는 도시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정비 방안에 대한 필요성이 증가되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은 새로운 도시개발과 기존 도시의 정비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K 스마트 시티를 탄생시켰습니다. 스마트 시티는 도시 공간을 하나의 도시 네트워크로 연결하여 다양한 정보들을 시간, 장소에 관계없이 제공하고 도시를 관리하는 미래형 도시입니다. 기존 도시는 도시 재생 과정에서 스마트 시티를 접목하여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공동체를 복원하면서 도시의 활력을 되찾고, 새로운 도시는 복잡해진 도시관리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여 생활의 편리뿐 아니라 삶의 가치가 높아지는 최첨단 도시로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그동안의 경험과 노하우로 세계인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전쟁의 폐허를 극복하고 도움을 받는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최초의 국가가 된 대한민국. 압축 성장의 진통을 겪으며 다양한 도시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고 현재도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는 도시개발의 역사.
기반 시설이 갖춰진 편리한 도시에서 최첨단 스마트 시티까지 삼십 년간의 축적된 신도시 건설 경험과 노하우, 미래 도시 비전을 이제 세계인과 함께하고자 합니다.
K Smart City from Korea. Build together. Go together.